향수 뿌리지 마.
아주 전설 중에 전설로 회자가 되는 사건인데요. 예. 마츠다세이코가 이 푸른 산호초라는 노래를 발매를 하고 티비에스라는 방송사에서 하는 음악 방송에 처음으로 예. 차트인을 했습니다. 홋카이도였나? 예. 비행기를 타고 급하게 들어와야 되는데 티비에스에서 생방송 시간을 맞춰야 되니 이 가수를 방송사로 부를 게 아니라 네. 우리가 직접 활주로로 가자.
なってよかったです。
えー、後ろについて
まあ芸能人の方って大変ですね。もういらしたらすぐそうや。
비행기가 도착을 해서 네. 문이 열리고 네. 마츠다세이코가 걸어 나와서 반주가 깔리면서
週のだいはちい松田聖子さん、青い珊瑚礁。
푸른 산호초를 부르는 이 장면이 아직도 전설로 남아있어요.
どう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총 음반 판매량 약 삼천만 장, 팔십 년대부터 팔십팔 년까지 총 팔 년 동안 스물네 곡 연속 오리콘 차트 일 위. 노래만 나왔다 하면 뭐다? 히트다 히트. 좋아한다 너를 좋아한다 좋아해 좋아해. 아니 저 개저씨가 미쳤나?
그대 모습은 보랏빛처럼.
아, 넘어갔나?
누구도 원할 줄 몰랐죠. 얼마나 불어야 알아요.
자, 제대로 불어요, 제대로.
아, 좀 봐주지.
It's gonna be another day with the sunshine. 햇살은 나의 창.
아, 이것도 아니야? 아이유는 이천십 년부터 현재까지 십이 년 동안 음방 일 위를 열아홉 곡을 했어요. 사실 이런 기록도 기록이지만 마츠다 세이코가 훨씬 더 레전드적인 상징적인 이유가 있습니다.
안녕, 난 주얼이야. 오늘은 내가 비눗방울을 만드는 법을 가르쳐 줄게.
일본도 옛날 얘기 해보라 그러면 환장이에요. 자랑할 게 워낙에 많다 보니까.
이 개 떡상하는 상승 구간이
푸른 산호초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일본의 국민적인 가요인 거예요. 네. 천구백팔십 년대 전체를 상징하는
바로 마츠다 세이코의 가수 활동 기간, 즉 일본의 찬란하고 영광스럽고 배부르고 행복했던 시절 전성기가 바로 마츠다 세이코다.
당시 경제 지표를 보면 더 미쳤거든. 일본의 일 인당 지디피가 팔십칠 년에 미국을 넘겼어.
거봐, 미국이랑 맞짱 뜰 때가 있었다니까. 세계 일 등을 짱 먹었어요. 물론 버블 거품이긴 했지만.
아, 망했어요.
일본이 너무나 눈에 띄게 가난해지고 있다.
일본 침몰이라고 써있지 않습니까? 지금 일본은 정부의 부채가 굉장히 심각한 상황이거든요. 이 싸구려 일본, 엔화가 약세이고 해외 통화가 강세이다 보니까 일본이 서서히 죽음을 맞이하고 있다. 이처럼 일본 경제는 지금 어려운 상황에 놓여져 있습니다.
아, 그때가 아 그립다. 얼마나 그립겠어. 킹정?
게리게리.
자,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해야겠다 싶어서 이제 춤을 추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댄서 생활을 춤을 춰서 거의 진짜 이때는 하, 너무 행복했어요. 그리고 이제 이때 이제 여자친구도 만나고 그래가지고 거의 인생에 있어서 가장 행복한 시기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오빠 좀 쉬. 아, 왜 우리도 옛날 노래 들으면 있잖아. 막 라떼는 말이야 과거 회상을 하잖아. 일본의 전성기 버블 감성이 담겨있는 국민 감성이 담긴 노래를, 그 향수를 바로 누가? 하니 아니 아니지, 들어와 들어와 민희진 대표가 일으켰다. 와, 역시나 민희진의 천재적인 디렉팅은 가히 경탄스럽습니다. 심지어 이게 콘서트가 아닌 팬미팅인데 그 이상을 뛰어넘었어. 예술이야. 예술의 영역이야 이건. 확실히 우리가 뭘 원하는지를 알아. 이 버블이라는 상징적인 의미를 이용해서 일본 문화에 가장 찬란했던 버블 시대의 뉴잭스윙과 최고의 아이돌이었던 마츠다세이코의 푸른산호초, 이 버블이라는 상징적인 의미를 예술로 승화시킨, 와, 정말 타의 추종을 불허합니다. 사실 이건 미친 짓이에요. 울트라 리스크를 떠안고 지른 거예요. 우악, 우악. 특유의 국민성 때문에 해외 톱스타 공연에서도 수줍어하면서 반응이 인색한 게 일본인들인데, 이게 잘 불러도 본전이라니까? 결과론적으로 성공했으니까 망정이지, 만약에 절었다? 국제적인 망신 조리돌림 당하는 겁니다. 아니, 어느 누가 일본하고 전혀 상관없는 저 멀리 베트남 호주 소녀가 한국 걸그룹으로 데뷔를 해서
일본 개저씨들의 마음을 뒤집어 놓냐고. 이게 상식적으로 말이 되냐고. 그런데 말입니다. 민희진 대표님한테는 확신이 있었다.
하니가 하니까 하니 했다. 내 손을 잡아봐. 아무리 좋은 소프트웨어를 가져도 좋은 선수가 없으면, 좋은 하드웨어가 없으면 망하는 겁니다. 물론 민희진의 예술적인 디렉팅이 있어서 가능한 거겠지만 무엇보다도 기깔나게 소화한 하니의 탤런트가 엄청나게 압도적이었기 때문에 이런 레전드 무대가 나오지 않았나.
많이 봤어요. 연구하고 눈치 채셨을지 잘 모르겠는데 그분이 이 노래 부를 때 그 애를 드셔 하실 때만 항상 귀에 약간 거슬린 약간 약간 거슬 안에 약간 머리 약간 넘기면서 이렇게 하시거든요. 똑같이 아, 네, 아 보면서 아, 진짜 똑같이 할 거야. 그래서.
私は熱が熱い胸聞こえるでしょう。
나 하니 저렇게 떠는 거 처음 봐.
聞こえるでしょう。聞こえるでしょう。
아휴, 진짜 얼마나 노력을 했겠어. 생판 모르는 나라에 가서 영어 한국어도 아니고 잘 알지도 못하는 일본어로 곡도 그냥 곡이야? 시대를 상징하는 레전드 곡이잖아. 게다가 팬도 그렇게 많지 않은 낯선 곳에 가서 저렇게 노래 부르기가 정말 쉽지 않았을 거야. 나랑 결혼할래?
하, 저 개저씨가 또 시작이네. 내가 장담하는데 하니는 솔로 데뷔에도 바로 레전드 찍습니다. 아, 물론 이미 레전드지만. 라라라라라라라 널 좋아한다고. 최대한 원작자의 느낌을 내기 위해서 안무를 기가 막히게 잘 짠 것 같아요. 이 안무가 헤메코랑 너무 찰떡이죠? 으아! 또 토끼 아니랄까봐 또 리듬 타고 있죠? 이 하이 신고 리듬 탄다는 게 <laughs> 정말 어렵다. 이거 쉽지 않다 진짜. 이게 얼마나 레전드냐면 원곡이 무려 사십사 년 만에 차트 진입을 했대. 우리 인간적으로 이건 음원 내야 됩니다. 한국 뒤집어집니다.
아이씨.